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로엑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제로엑스가 최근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음봉이 나타나면서 이 단기적인 낙폭이 나타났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그만큼 큰 매물이 쌓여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번에 거래량과 함께 급등이 나타나면서 바로 직전에 있는 매물도 소화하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이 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상층부에 있는 매물이 차례차례 소화가 잘 되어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는 이 구간이 매물이 쌓여 있지만 지금 다시 한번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고 거래량까지 솟아나고 정배열이기 때문에 충분히 직전에 있는 매물 소화 잘 이루어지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제로엑스처럼 우리는 이런 거를 알트코인이라고 부르는데, 자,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적은 거래량, 적은 자금으로도 충분히 아주 쉽게 가볍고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죠. 시가총액이 낮다는 이유로 여러분들 급등할 때도 가볍게 올라가지만 떨어질 때도 아주 가볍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던 만큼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되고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뭐예요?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는 쌍바닥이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쌍바닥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뭐다? 이제는 하락을 마무리하고 상승 추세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매수 시그널은 바로 녹색선. 자, 원바닥 그리고 투바닥 나왔을 때 이 투바닥에서 이 녹색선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타났을 때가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이고요. 보통 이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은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는 일 차 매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적인 분들, 바로 보수적인 투자자분들은 여기에 있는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안착 흐름을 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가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인데요. 자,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은 나왔지만은 아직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안 나왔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현재 구간에서 잘못 들어가다가는 고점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 확인이 필요하고요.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여러분들 안착하는 흐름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요즘은 이제 알트코인의 거래량이 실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룸 네트워크라던가 뭐 오브스라던가 이런 종목들 어때요? 뭐 메타디움도 있고 급등하는 모습 나오고 있죠. 오늘도 메타디움 뭐 한 오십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아주 가볍게 움직이면서 이 알트코인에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지금 알트코인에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 제로엑스도 이제 쌍바닥이 만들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이고 이제 곧 쌍바닥이 완성되면은 상승 추세가 나타날 수 있는 만큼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제로엑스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로엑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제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아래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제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팔 퍼센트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